Hey señorita, 나 몰라?
모르겠어.
수많은이들속찾았네바로 잡초이 활짝 핀 뷰티 플라워 푸르댕댕 I like you.
타노스다! 근데 머리가 왜 그래요? 포도즙이 좀 묻어있는 것 같은데.
잘해보자.
네, 알겠습니다. 저 이거 족같으니까 얼른 한 번에 끝내가지고. 호울스잖아.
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.
아, 이 새끼 생긴 게 왜 이러지? 얼음! 땡!
참가번호 1번 탈락.
아니, 여기서 미는 거 아니잖아.
넌 내 돈 갚을 때까지 절대 못 나가, 알겠어? 푸르댕댕.
참가번호 2번 탈락.
게임이 진행 중인데 왜 푸르댕댕을 해?